Y의 프로듀서 김보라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프로젝트 Y의 연출을 맡으신 감독님하고 그다음 매력적인 배우분들이 함께 왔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제 곧 이제 보게 되실 프로젝트 Y 연출한 이한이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 주말이고 날도 추운데, 네, 또 이 시간에 저희 영화 만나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많은 입소문과 많은 저희 영화를 지켜줄 수 있는 많은 것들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로젝트 Y에서 미선 역할을 맡은 한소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이제 다들 영화가 시작될 텐데 다들 기대가 되시나요? 네! <laughs> 어, 그 기대에 부응하게 저희 정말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다들 재밌게 보시고 그리고 유쾌한 발걸음으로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밖에 날이 너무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젝트 Y에서 도경 역을 맡은 전종서입니다. 아, 네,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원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자리해주신 만큼 저희가 재밌는 영화로 보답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프로젝트 Y에서 황소 역을 맡은 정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직 안 보셨죠? 네, 기대하고 오신 건 맞죠? 네, 어떻게 마음의 문도 열고 오신 거 맞나요? 네, 확실하게 보여드리고 갑니다. 세상 이천이십육 년 이만큼 섹시한 영화가 없을 겁니다. 자부합니다. 네, 보시고 입소문도 내주시고요. 친구 손 붙잡고, 남자친구 손 붙잡고, 남편 손 붙잡고, 네, N차 관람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예쁜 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로젝트 Y의 하경 역을 맡은 유아입니다. 어, 이번 저희 프로젝트 Y에 제가 하경으로 처음 배우로 참여하게 됐는데요. 어, 아직 부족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실 수도 있고 잘 걱정이 되지만 여러분들 이쁘게 봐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시고 프로젝트 Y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석구 역을 맡은 이재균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재미난 시간 어, 되셨으면 좋겠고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새해를 맞이해서 이렇게 복주머니를 제작해 왔습니다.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여러분에게 직접 나눠드릴 겁니다. 예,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 예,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가- 촬영 원하시는 분들은 셀프하고요. 즐거운 관람 되시고 저희 배우님들, 배우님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백팔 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돌아가시면서 저희 관람, 너 다음 주말에 뭐해? 나 프로젝트 Y 보러 갈래. 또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 오셨을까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